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볼 것은 뭐냐면요. 오늘은 시월 십일, 예, 잠시 이제 오늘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일곱 시부터 대한민국 국가대표팀과 브라질 국가대표팀이 이제 경기가 있죠. 경기를 보러 가기 아, 전에, 보러 가기 전에 피챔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지금 좀 저, 어, 두 판이나 연속으로 져가지고 점수가 좀 떨어졌어요. 세 판 깔끔하게 삼 연속 땅땅땅 이기고 피챔 깔끔하게 찍고 우리 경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라인업이랑 브라질 국가대표 라인업. 현재 현역 기준으로 브라질에 많죠. 잘 뛰는 선수들이. 일단 알리송, 골키퍼가 알리송이죠. 알리송부터 해가지고 어, 뭐 비니시우스, 네이, 네이마르가 나오나? 저, 저기 뭐냐. 일단 뭐 히샤를리송 있을 거고, 뭐 비니시우스 있을 거고, 알리송, 뭐 많죠. 어, 뭐 밀리탕? 밀리탕도 나올 것 같고, 마르키뉴스, 어, 등등 해서. 이렇게 일단 축구 선제골 좋습니다. 우리나라 국가팀도, 우리나라 국가대표팀도 많죠. 일단 손흥민, 이제 킹흥민, 갓흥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이, 미드필더 이강인, 이재성, 황인범에 수비 뭐, 어? 김민재 있고, 그다음에 골키퍼는 뭐 당연히 그냥 우리 현우, 조현웅, 조현웅님, 현우 형님, 아니 김승규님이 나올 수도 있고, 키퍼는 두 분 다 잘 막으셔서. 아까비 막았어야 되는데. 맞다. 석, 이렇게 삭하고 바로 슛. 아, 까비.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급하면 다 망해요. 그렇죠. 설기현 겁나 빠르죠. 그 페이스가 삼백사십이 넘어요. 굴리트, 그렇지. 어? 어? 골 아니었어? 어, 설렜는데? 어, 뭐 하는 거지? 가비. 오, 반칙이죠. 해리! 좋습니다. 오. 어, 하베르츠 잠깐만. 아, 실투일 너무 빡세다. 하베르츠도 키가 커요. 어, 키가 더럽게 커가지고. 음, 뭐하니, 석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너, 너무, 이게 볼 터치가 기냐, 쟤. 티람.
아니야. 그렇죠. 좋습니다. 또 공격모드 키고 조금 더 어, 공격적으로 할게요. 지금 이, 이기고 있긴 한데 아직 방심한 그거 아니라서. 와, 수비는 미쳤다 진짜. 내가 파바르에 멘데스, 가브리에우, 이 튀람 다섯 명이니까 수비가 안 봐봐. 파바르가 특히 가브리에우도 좋긴 좋 진짜 좋은데 와, 이 파바르가 미쳤습니다 그냥. 와, 고트야 레알 진짜. 헤딩 까비. 솔직히 요번골 넣었으면은 괜찮았는데. 파워슛 어떤데? 어서 아 까비. 아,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드라마 했네 인정. 오케이, 스텝 주고 라카 싹 치고 파워슛. 까비. 아, 루시우. 루시우도 진짜 잘 맞긴 하죠. 요렌테. 와, 파바르 오늘, 야, 파바르 오늘 뭐, 어? 설기현. 그렇지. 삭 빠지고 삭 빠지고 삭 빠, 한 번 더 스텝 삭 치, 아, 까비. 걷어내고요. 어, 튀람도 너무 잘 막아요. 서 일 투 일. 난 바로 파워슛. 시 할랬는데 안 됐네. 그렇지, 가브리엘. 나이스. 어따, 여기 비어있다. 골리드. 아, 까비. 괜찮? 여기, 어? 잠깐만. 와, 토레스 저 미쳤네 저거. 와, 풀셀먼이라는 이 못 배운 친구가 또, 아. 니 토레스 잘난 거 알겠는데, 어? 풀센, 풀센 좀 하지 맙시다. 어? 매너 있게 합시다. 매너 있게 몰라. 기본 매너가 없어요, 새끼들이. 예절, 예절 교육도 다시 배워와라.
아, 여러분 게임에서 하는 그게 실제 사람의 그걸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게임에서 더럽게 하면은 아 사회생활이 안 봐도 불보듯 뻔하죠. 어? 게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매너 없게 하는데 뭐 사회에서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학생이건 어른이건. 나 그건 잠깐만 그랬는데 잠깐만요. 이거는 어 제가 말할 입장은 아니지만 팀 차이가 좀 심한 것 같거든요. 일단 다 이십, 이십이 넘게 차이 나는데 예, 아 다른 사람들이 날 상대할 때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어, <laughs> 잠깐만 큰일 났다. 와, 얼터즈 칠진네. 야야야, 이분 랭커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와, 내 팀 왜 이렇게 조촐해 보이니? 갑자기? 아니야, 내 팀에 이렇게 되면 보정이 들어올 수도 있어. 개소리 잘한다. 그렇죠. 가자, 가자. 어? 아, 진짜 파발로 너무 좋다, 진짜. 싹 주고, 싹. 아, 아니야. 아, 진짜 그러지 마. 진짜. 아, 개 무섭네, 이탈로 비디치. 나이스. 아, 이탈로 비디치 너무 무섭다, 진짜. 아, 씨. 압박감 레전드네, 진짜. 아, 쟤 너무 잘 막아. 와, 이걸 막아? 웬만한 키퍼는 못 막던데? 아, 이터널 체는 다르구나. 헤딩! 그렇지! 야, 저거 막았으면 진짜, 씨, 진짜 험한 말 나왔어요. 저거 막았으면. 어, 어, 오케이. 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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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어, 쫄려. 그렇죠. 그러자. 올라와, 얘들아, 올라와줘. 음, 헤딩. 어, 어.
삼 아니, 야. <laughs> 저걸 막는다고? 저걸 막는다고? 저걸 막는다고? 미쳤네, 진짜. 코너킥. 골킥이네. 아, 젠장. 아니야. 까비 뺏었으면 됐는데. 그렇지. 어? 어, 패스 아니었는데요. <laughs> 아, 개무서워, 진짜. 아, 봐주시는 것 같아. 원슈. 원슛. 슛 하나. 가자. 어, 내 굴리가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이거. 그렇지. 침착하게. 아니, 어, 그렇지. 왔다. 비어있었다. 파워슛! 아, 체흐가 진짜 레전드다. 아, 체흐 너무 잘 막는다, 진짜. 아니, 누가 거기다 크로스 올려요. 잠깐만요. 왜 그럴까. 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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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잘했어, 너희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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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서워, 진짜. 내 에우제비우 빠르거든요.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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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내 에우제비우가? 내, 내 제비 빠른데, 은근? 크로스. 헤렉! 아, 다 막아요, 형님. 어우. 가브리에요. 아, 이사크는 좀 인정. 이사크는 너무 뚫기 어렵긴 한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아, 자꾸 머리를 받지 마, 이씨. 아. 오케이, 이거 키퍼 거. 어후. 아, 진짜 무섭다. 굴리트. 야, 거기 있냐? 아, 멍청한 새끼야, 저, 씨. 스쿱.
나이스. 와, 야, 진짜 레전드 상대로, 야, 팀 다시 봐도, 야, 팀 다시 보자. 다시 봐보자, 진짜. 아, 저도 어디 가서 꿀린 팀이 아니거든요, 성능으로는, 진짜. 어? 나도 성능은 괜찮은 팀인데, 방금은, 음, 제가 잘못했어요. 오버롤이 혹시, 어, 예! 내가 이 팀을 이긴 거야. 이터널 체어 칠진, 사이스 포메이션에 이터널 체어 칠진, 호날, 그, 발롱도르 호날두 팔진, 라리가 모리엔테스 팔진, 얼토츠 이십오 이사크 칠진, 이터널 조콜 팔진, 얼토츠 맥토미니 칠진, 라리가 벨링엄 팔진, 얼토츠 누누멘데스 칠진, 이터널 비디치 칠진, 토츠 살리바 팔진, 라리가 요렌테 팔진. 내가 요 팀을 이긴 거야 지금. 와, 진짜 레전드. 진짜 살떨리는 경기였어요. 아, 체흐가 너무 잘 막아. 분명 내 키퍼도 잘 막았거든? 근데 체흐가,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습니다. 원래 오늘 피침가가 갈, 갈라다가, 어, 이거 축구 시작이기도 하고 살 떨리는 바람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래서 내 라이브에서 한번 어, 피치엠을 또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팀 국가대표팀 화이팅 하시고 브라질, 브라질 상대로 멋진 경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